근데 말이야, 오늘 쌍베님한테 카톡이 왔는데
설마 씨발 배틀크루즈 보고 있는 거 아니지?
쌍베님 스타 연습 그거 왜 하는 거야?
어? 핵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폰대회야? 아니 그 스타 연습하는 게 나랑 하려고 연습하는 거였단 말이야?
와, 진짜! 아, 뭐야!
아구님, 저 스타 알려주세요.
약간 그거 같아 지금. 하얀 도화지 같아. 그래서 뭐 어떤 종족이라도 별 상관없을 것 같아.
그 쌍베님 저기 폰대회 하시는 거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내가 같이 한다 그랬거든. 근데 그럼 저한테 프로토스 추천해주신 이유가 뭐예요?
초보자 입장에선 프로토스가 너무 좋아요.
아니 진짜!
왠지 다시 있을 것 같아. 씨발. 아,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아. 맞네, 다크네, 다크, 다크.
쌍베님을 이길 수도 있는 이유가 프로토스기 때문이에요, 사실.
네. 새봄추! 어, 오랜만입니다.
아유, 저는 진짜 오랜만입니다. 아유, 이것도 같이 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응. 아, 영광 아니잖아.
예, 아, 제가 정말 그 또 약한 테란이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밑밥 깔지 마요. 무슨 약한 테란이야. <laughs> 쌍베님, 솔직히 말해봐요. 스타 얼마나 했어요?
테란 자체가 약하다고요. 제가 약한 게 아니고.
테란, 에이, 그, 그렇게 따지면 나 거의 지금 스타 신생아 수준인데.
예.
아, 그냥 갑시다. 방 누가 팔까요?
아, 조금만, 사 분만 있다 하자. 일곱 시 하기로 했잖아.
아, 알겠어, 알겠어. 왜요? 떨려요?
아니, 떨리는 게 아니고 일곱 시 하기로 했으니까. 그게 약속이니까.
아,
일곱 시.
그러면 쌍베님 만약에 지면은 뭐 할 거예요?
쉬는 건 쉬는 거죠. 뭐, 그런, 그런 것까지 생각 안 해요.
아니, 우리
아, 근데 그런, 아, 그런 거는 이긴 사람이 정합시다. 이긴 사람이 그, 그, 이긴 사람이 정하면 돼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이런 고민할 필요 없어.
알겠어, 알겠어. 이긴 사람이 나는 좀 마음속으로 정해왔거든, 어느 정도. 나 전상비는 나는 벌써 생각해왔어.
저도 생각한 게 해온 거 있습니다.
어, 쓸데도 없는 걸 뭐하러 생각했대?
하러 갑시다, 이제.
가자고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피를 봐야겠어?
아니 어쩌다 이게 이렇게 된 거야. 이게 어쩌다가. 아, 쌍베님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연습을 하래요?
아, 나도 지금 후회하고 있어. 괜히 연습해가지고.
<laughs> 어떻게 쌍베님, 나 좀 떨려. 어떻게.
아, 우리 미안한데 이 분만 얘기 나오다 가자. 이 분만 진짜 이 분, 일 분, 일 분 삼, 아, 일, 아까 일 분 오 분 딱 들어갈까?
뭐라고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아니 근데 쌍베님이 옆에서 호들갑 떠니까 나도 같이 긴장되잖아. 아니 나는 별로 긴장이 안 됐어. 가도 돼요?
아, 잠시만, 내 캠, 캠 좀 조정하고, 잠시만.
마이크 꺼!
자! 자, 가자고.
마이크 꺼! 마이크 꺼! 마이크 꺼!
자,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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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준비됐죠? 잠깐만. 아, 내 소리가 안 나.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니 왜 소리가 안 나? 스타 소리가, 내가 스타 소리를 음소거 해놨나? <laughs> 아니, 아니라니까. 소리가 안 난다니까 무슨 소리야. 저
제발 이러지 마. 아,
<laughs> 아, 쌍, 쌍베님, 내가, 내가 방 다시 팔게.
진짜 제발 이러지 마.
방금 그 방으로 들어오세요.
이제 됐지? 이제 끝나, 끝나, 진짜 끝나.
에, 나, 나, 나 진짜 끝났어. 마이크 꺼, 마이크 꺼. 아, 나 어떡하지? 나 개떨! 준비됐죠? 어떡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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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서새봄 할 수 있어.
자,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나 근데 진짜 떨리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어떡하지? 나 무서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 무서워. 아, 진짜 스타 소리가 왜 이렇게 큰 거 같지? 나한테 진짜 막 우주 폭발 핵폭탄 터트리는 소리처럼 커. 자, 잊으면 안 돼. 잊으면 안 돼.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자, 저거 됐을 때 뭐라 그랬지, 아구님이? 순찰 보내라 그랬지? 오케이, 여기까지는 진짜 잘하고 있어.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어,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다섯 시
어딥니까?
침착!
확인했어.
야, 씨발. 아, 아, 커맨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할 수 있어. 달려라, 나의 용사여. 너만 믿는다. 오케이, 오 분도 안 됐는데 다크 뽑았어. 잘한 거야. 진짜 잘한 거야. 가라, 나의 용사여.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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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니, 내 다크 어디 갔어? 아니, 네가 왜 여기 와 있어? 아니, 미친, 저 원래 저, 아, 원래 저기 있었나? 안 갔나? 기억이 안 나네?
아씨.
거기도 나랑 똑같을 거야. 응. 그 다음에 이제부터 제가 가져온 전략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깜짝 놀래킬 만한 전략. 할 수 있다, 서새봄. 할 수 있다, 서새봄. 할 수 있다, 서새봄. 너 할 수 있다. 너 할 수 있다.
아이, 뭐해, 씨발!
봉쇄죠?
너 할 수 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나 어떡하지? 이거 어제 막 준비한 전략인데 이게 안 먹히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먹힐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지금 별로 실수 없어. 지금 실수 없이 잘 하고 있는 중이고. 자, 갑니다. 저 혼자 준비한 전략 들어갑니다. 어떡하지? 심박수가 너무 빨라지는데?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마인, 마인 어디 갔어? 아, 개씨.
다행히 못 봤어. 이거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아, 씨발, 딱, 아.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씨발, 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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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다, 이제 오다!
좀 떨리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씨발, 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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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다 진짜 오다 진짜 오다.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분석 건물 완성.
아 씨발, 셔틀은 뭐지? 캐리어인가?
만화 관리 잘하자고 항상 생각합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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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나의 용사들아, 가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한 마리는 왜 안 탔어? 씨, 진짜, 씨, 그지 같네, 진짜, 씨. 자,
적 공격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수비병력 있나요?
자, 다시 가는 거야. 됐어. 가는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들어가, 한 번 더 들어가. 아씨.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오른쪽 모니터를 한번 잠시 켜볼까?
셔틀, 셔틀을 단 한 번도 방송에서 보여준 적이 없어가지고 절대로 내가 셔틀을 쓸 거라는 생각 자체를 절대로 절대로 할 수가 없게 만든 다음에.
다시 끄겠습니다.
갈게요. 잊지 마.